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럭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살아있는 화석 트리옵스, 트리옵스를 한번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. 제가 이걸 키울 거, 키우는 건데요. 보시면은 뭔가 징그럽게 생긴 것 같기도 하면서 <laughs> 네. 그런데 보시면 눈이 이렇게 세 개가 있고요. 이제 이 녀석 키우기에 깍입니다. 근데 이 녀석이 긴 꼬리 투구새우래요. 그래서 이게 보시면은 지금 이 안에 조그만 거 보이시나요? 각도했는데 이게 알이에요. 이게 알입니다. 그 요게 이제 부화를 한 이십사 시간이 지나고 그 다 뭐 그러고 삼 일이 또 지나면은 걔 다 부화한대요. 네, 일단은 내일 또 이제 얘네가 부활하겠죠? 네, 그런다던데. 근데 얘네가 또 부화하면은 그때 영상을 또 찍을 건데요. 일단 오늘은 기초 단계, 내일 또 아침 쪽에 할 건데, 일단 기초 단계 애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있는 거는 이 스푼하고 이런 게 들어있더라고요. 이거, 이거 아, 약이 이게 왜 들어있는지 모르겠는데. 그리고 이 어, 성체, 어른이 됐을 때의 먹이와 아기였을 때 월요일날 먹이를 줘야 되는데, 혹시 갔다 와서 되면은 먹이를 주던지 해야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지금 모래가 있고요. 이게 왜 작냐면은, 잠시만요. 이게 왜 작냐면 부화통이어서 그렇고, 성체통에서는 이런 통에다가 해요. 보시죠? 큰 통에다가 합니다. 근데 이 트리옵스는 삼억 년 전부터 살았다고 하는 거를 여기 써있는데, 는 키워봐야죠. 지금 좀 큰 돈이 있, 큰 돌이 있어서 걸러냈는데, 보다시피 지금 알이 둥둥 떠있네요. 여기 설명서에는 뭐 이렇게 다 돼있는데, 일단 좀 빛이 드니까 놔두겠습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여기 뭐 스포일러 이렇게 숨 쉬는 거 있는데, 그러면은 이제 핫휠 영상으로 돌아오고, 그러면 일단 내일 이거 더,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